분수의 곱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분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서 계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예시 한번 봅시다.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한대요. 예시를 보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육이라는 수를 계산을 하는데 곱셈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연수는요, 어디랑? 분자랑 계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사분의 삼 곱하기 육이라는 수를 곱셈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었을 때 삼 곱하기 육, 즉 자연수하고 분모하고 곱하기를 하고요. 분자는 그대로 두게 되겠죠. 그러면 사분의 십팔로 예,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사분의 십팔이라는 분수가 나왔을 때 우리 약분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약분 반드시 해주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분의 십팔을 약분하여서 이분의 구라는 분수가 되었고요. 이분의 구는 대분수로 마지막 표현을 하게 되었을 때 사와 이분의 일이라는 분수로 표현이 됩니다. 자, 방법 이 번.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다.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방법 한번 볼게요. 자, 곱셈 과정에서 약분을 미리 하게 되는데요. 사분의 삼이랑 곱하기 육이랑, 육이랑 곱하기를 하게 되었을 때 자연수는 분자랑 곱하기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표현이 사분의 삼 곱하기 육으로 되었을 때 분자, 분모는 미리 약분이 되어요. 그래서 삼하고 이로 미리 약분을 해주고요. 그러면 분모 더 이상 약분할 게 없으니까 이분의 삼, 삼은 구로 표현을 하게 되어서 이분의 구로 약분된 분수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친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개념 한번 또 설명해 볼게요. 자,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어렵지 않아요. 대분수를 뭐로 바꾸면요? 가분수로 바꾸면요. 분수 곱하기 자연수, 아까 위에서 설명했던 방법이랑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자, 일과 오분의 일을 오분의 칠로 가분수로 바꿔줬어요. 여기서 삼을 곱하기를 하는데요. 자연수는 누구랑 곱한댔어요? 분자랑 곱하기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칠 곱하기 삼을 분자에 써주고 분모 오는 그대로 분모에 적어줍니다. 그러면 오분의 이십일로 계산이 되는데요. 오분의 이십일은 대분수로 사와 오분의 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방법 이 번 설명해 볼 건데 이 번 방법은요, 조금 복잡해요. 대신에 이게 좀 익숙한 친구는 이 계산이 좀 더 쉬울 거예요. 자, 일단 대분수가 있을 때 가분수로 고치지 않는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면 대분수의 자연수랑 자, 여기 있는 뒤에 곱하기 삼이랑 한번 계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분수 오분의 이랑 또 곱하기 삼을 해줘요. 그래서 이 삼을 곱하는 자연수를 앞에 대분수의 자연수랑도 곱하고 분수랑도 곱하기를 해주어요. 그러면 식을 보니까 일 곱하기 삼은 삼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 오분의 이 곱하기 삼은 오분의 육으로도 표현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오분의 육은 일과 오분의 일로 대분수 표현이 되기 때문에 삼 더하기 일과 오분의 일은 얼마다? 사와 오분의 일이다 라고 대분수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일 번하고 이 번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연습해 봅시다. 예제 일 번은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인데요. 자연수인 이, 이 곱하기가 누구랑? 분자랑 곱하지, 곱해져야 한다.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 오를 사용해요. 그러면 삼 곱하기 이를 적어주고요. 오분의 육으로 계산이 된다 해요. 오분의 육은 가 대분수로 일과 오분의 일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예제 이 번 이제 대분수 한번 해봅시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과정에서 계산하는 건 우리 익숙해요. 일과 삼분의 일을 가분수로 표현한다면 삼분의 사가 되고요. 여기서 이를 곱하기를 하는데 이 곱하기는 누구랑 곱해야 될까? 분자랑. 알고 있었지? 자, 그러면 분자 사하고 그 다음 자연수 이하고 곱하기를 써보자. 그러면 삼분의 사 곱하기 이는 삼분의 팔로 계산이 되더라. 삼분의 팔은 대분수로 이와 삼분의 이로 계산이 됩니다. 맞나요? 자, 이제 방법 이 번. 방법 이 번 같이 해보자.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아까 어떻게 설명했어요? 뒤에 있는 이 곱하기가요, 대분수에 있는 자연수랑도 곱하고요. 그 다음에 분수랑도 곱하기를 하-, 해준다라고 했어요. 이해됐나요? 자, 그럼 우리 식으로 다시 써볼게요. 자연수인 일이랑 이랑 곱하기를 하고요. 삼분의 일이랑 이랑 또 곱하기를 한대요. 그러면 일 곱하기 이는 이로 계산되고요.
삼분의 일 곱하기 이는 삼분의 이가 되죠. 그러면 이 더하기 삼분의 이는 이와 삼분의 이로 계산이 될 수 있겠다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럼 우리 삼십오 쪽 넘어가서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삼 번에 이 번 문제, 우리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를요. 방금 설명한 방법 이 번으로 한번 같이 계산해 볼게요. 자, 자연수인 오하고 분수의 자연수인 삼이랑 곱하기를 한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십분의 칠인 분수랑 오랑 한번 곱하기를 하겠대요. 다시 한번씩 써볼게요. 삼 곱하기 오 먼저 해주고 더하기 십분의 칠 곱하기 오로 계산해줘요. 그러면 삼 곱하기 오 계산하니까 십오가 되고요. 십분의 칠 곱하기 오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생각해 봤을까요? 자, 자연수하고 분자하고 곱하기를 하니까 십분의 칠 곱하기 오로 표현이 돼요. 그러면 곱셈을 하고 나서 약분해도 되고 약분을 먼저 해서 표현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오하고 십하고 선생님은 먼저 약분해 볼게요. 자, 오로 약분을 해보니까 이분의 칠이라는 분수를 얻을 수 있다. 자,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이분의 칠이라고 식을 써볼게요. 십오에다가 이분의 칠은 대분수로 삼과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십오에서 삼과 이분의 일을 더한 값이 여기 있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값이더라. 따라서 십팔과 이분의 일이다 라고 구해볼 수 있어요. 이해됐나요? 대분수를 자연수랑 곱하기를 할 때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방금 우리가 같이 풀어본 대로 어떤 방법이다? 분수의 자연수랑 자연수랑 먼저 곱하기 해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분, 대분수의 분수랑 자연수랑 곱하기를 해서 괄호 안에 사용한 다음, 괄호 안에 써준 다음에 이 두 수를 뭐 해준다? 더하기 해준다예요. 방법 이해되셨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서술을 할 거기 때문에요. 다양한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